자, 오늘은 맛있는 깍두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 깍두기는 한 일주일 정도 두고 드실 정도의 양인데, 어, 깍두기를 처음 만들어 보시거나 아니면은 김치를 처음 만들어 보시는 분들이 이거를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 함께 만들러 가보시겠습니다. 자, 재료는 무 두 개, 마늘 두 스푼, 소금 서너 스푼, 찹쌀가루 한 스푼, 물 한 컵, 새우젓 두 스푼, 고춧가루 네다섯 스푼, 그리고 참깨 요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어떻게 만들지 함께 만들어 보시겠습니다. 자, 이제 냄비에 물 한 컵을 부어주고 찹쌀풀을 만들기 위해서 찹쌀가루를 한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소금도 한 스푼 정도 넣어줍니다. 그래서 찹쌀풀에, 어, 들어가는 거는 물 한 컵, 그리고 찹쌀가루 한 스푼, 소금 한 스푼, 요거를 잘 저어줘서 잘 섞이게 만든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프를 끓이듯이 고온에서 한 일 분 정도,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분 정도 끓여주면은 금방 찹쌀풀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잘 저어서 바닥에 타지 않게, 그래서 약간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곧바로 불을 줄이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원래 냄비를 조금 바닥에 두꺼운 냄비를 준비하시라고 늘 말씀을 드리는데, 불을 끄고 나서도 냄비 바닥에 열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열로 찹쌀풀이 완전히 익어서 퍼질 수 있는 그 시간적 여유를 좀 둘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찹쌀풀을 좀 이렇게 살짝 끓어오를 때 불을 끄시고 조금 예열로 조금 더 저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 찹쌀풀이 완성되는 거예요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무를 한 사, 오 센티미터 길이 정도로 잘라주고, 그리고 나서 다시 삼 등분 잘라주고, 그리고 나서 또 삼, 사 등분 잘라주면 한 사, 오 센티미터, 가로는 사, 오 센티미터, 세로는 한 이, 삼 센티미터의 너비로, 그래서 직육면체 나오게끔 약간 길다란 깍두기를 만들어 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 두 개 정도를 깍두기로 잘라서 완성을 해주고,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여기에 소금을 뿌려줄 거예요. 그래서 차분히 좀 잘라주고 본인이 드실 만큼 사이즈 정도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무를 다 자르셨으면 무 위에 소금을 두세 스푼 정도 뿌려주고, 그리고 나서 물 한 컵을 부어서 소금이 살짝 녹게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살짝살짝 위아래를 섞어주고, 이렇게 하면서 좀 소-, 음, 무를 좀 절여줄 건데, 보통 무가 하나 정도 깍두기 만드실 때는 절일 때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시간을 두시면 되고, 오늘처럼 무가 두 개다 그러면은 한 1시간 내외 정도의 시간으로 좀 소금을 뿌려두고 무가 좀 절여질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좀 둡니다. 그래서 절여주고, 그리고 나서 다 절여지면 그 다음에는 이제 깍두기를 만드는 순서로 돌아갑니다. 자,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나면 무가 다 절여졌어요. 그러면 이 무를 좀 수분을 빼주고 한번 두세 번 정도 살짝 헹궈주고 나서 무를 다시 이제 만들 수 있을 정도의 무의 상태로 다시 세팅을 해줍니다. 다 세팅이 된 무에는 마지막으로 소금을 좀 작은 스푼이나 중간 스푼이면 한두 스푼, 큰 스푼이면 한 스푼 정도 넣고, 마늘을 좀 큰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넣어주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새우젓을 준비하셔서 새우젓을 한 두 스푼 정도. 그러니까 무가 두 개니까 재료의 양이 다 두 배예요. 그래서 요게 일주일 정도 드실 수 있는 양이라서 우리가 새우젓도 두 스푼 넣었어요. 그리고 나서 자, 이제 고춧가루를 준비하셔서 고춧가루를, 어, 지금 한 네다섯 스푼 정도 넣으시고, 이제 우리가 아까 찹쌀풀 만들어 놓은 거 이게 정, 음, 무가 다 절여지면 찹쌀풀을 넣고 섞어줄 거예요. 자, 이제 준비되어진 재료들을 잘 섞어줍니다. 그래서 고춧가루가 찹쌀풀과 잘 섞이고, 그리고 새우젓하고, 그리고 다진 마늘도 잘 섞이고, 우리가 아까 조금 뿌려놓은 소금도 섞여서 이미 절여진 무이기 때문에 얘가 잘 섞여지도록만 하면 이제 깍두기는 완성이 되는 거예요. 얘가 잘 익어서 상온에, 지금 여름에는 상온에 하루 정도 놔둬도 익고, 조금 더 잘 익혀서 먹고 싶다 그러면은 하루하고 한 절반 정도 내지는 막 이틀 정도면은 무가 잘 익어요. 그러면은 뭐 졸여서 드셔도 되고, 아니면 그냥 일반, 어, 식사에 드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버무려지면 완성이 된 거예요. 이제 그릇에다 담아서 하루나 이틀 정도 상온에 익혀둔 다음에 일반 식사 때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잘 담아서 놓아두고 이제 상온에 잘 보관하고, 그리고 나서 하루나 이틀 지나고 나면 냉장고에 보관하면서 그때그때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. 이 양이 한 일주일 정도 드실 양이에요. 자, 이 음식을 드시고 건강하시고 또 하시는 일도 잘 되시고 또 여러 가지 용도로 조림이나 일반 반찬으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